이 시계 문제 중에서도 하위 문제 중에서 이거 하위권 문제인데 봐봐. 시계가 열두 시 사십 분을 가리킨다. 아, 정확하게 시계를 줬잖아. X분도 아니고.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 중에서 작은 쪽각이니까 얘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자, 그러면 열두 시를 기점으로 다. 니들 어디 가서 시계 문제 이렇게 안 배워. 아, 모든 선생님이 시계 문제를 이렇게 설명해 줄 거라 생각하냐?
네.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거 설명한 것보다 한참 떨어져요. 질적으로다가.
어떻게요?
어떻게 해줘요?
저희는 수준이 낮아서 그런 선생님 걸 알아들을 수도 있어요.
되게 수준, 질적으로 떨어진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해도 안 시키고 더 어렵게 가르쳐. 진짜. 이 정도면 굉장히 쉽게, 수학을 쉽게 가르치는 게 이게 질적으로 높다라는 거지. 이거 나?
자부심이 대단하시네요.
아니, 당, 당연하죠.
챌린지는 선생님을 닮은 건가?
자부심, 자부심 없으면, 자부심 없으면 어떻게 해. 봐봐. 얘는 전략이 어떻게 돼?
분침에서.
그렇지. 분침에서 시침 빼면 되지.
분침에서 시침.
맞아, 안 맞아? 어, 그럼 자, 어? 분침에서 시침 빼는 거야?
아, 시침. 시침에서 분침 빼는 거.
열두 시를 기점으로다가, 아, 이렇게 생각해봐도 돼. 하던 대로 해도 돼. 괜찮아. 분침에서 시침 빼면 뭐 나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삼백육십 도에서 그
그렇지. 저 잔머리. 저런 건 좀 배워야지. 이해 가니 안 가니? 얘가 삼백육십 도에서 구한 거 빼면 되지. 이렇게 해도 돼. 뭐가 문제야? 문제 될 거 하나도 없어요. 어, 분침에서 분침각도 얘기해볼까? 분침각도 시작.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사십.
사십.
사십 빼주자. 뭘 빼주냐? 시침각도를 빼주면 되겠지? <coughs> 이해 가, 안 가? 이해 가요?
네.
이 시침각도 빼줍시다. 시침각도는 일 탄 몇 칸 갔어?
삼십.
한 칸도 가지
안 왔어요.
삼십 곱하기 영.
않았잖아. 하나, 한 칸도 가지 않았잖아.
네.
삼십 곱하기 영이 되겠죠? 그럼 영 점 오 얼마?
네. 영 점 오 곱하기 십이.
곱하기 사십 분 또.
아, 사십 분 사십, 사십.
아. 아.
그럼 여기서 얼마나?
수가 십이.
이백사십 나오죠?
그래서 똑같이 얘기했어요.
여기서 얼마나?
이. 아.
이십.
이십이.
세상에 믿을 놈 하나도 없더니 지영이마저 그러다니.
얘 있잖아요.
말을.
얘 있잖아요, 미련이.
승현이?
네.
승현이 대답 잘 안 하잖아.
아.
승현이, 승현이, 승현이 만나 안 만나 가만히 지켜보잖아. <laughs> 그러다 이상하다 싶으면 대답하고. 이백이십이죠? 어디가 이백이십?
그게 공부를 잘하는 사람.
빨간 게 이백이십.
분침이요.
나머지는?
백사십.
왜 백사십이야? 백사십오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재미없어요.